핑크퐁. 여기 구독해. 반짝반짝 별자리 아름답게 빛나네. 우와. <laughs>
오오오 모두 날 봐요. 난 윙크쟁이 황소. 오오오 반짝이는 내 눈, 매력적인 눈빛. 뿅뿅뿅뿅뿅.
우와, 멋지다.
<laughs> 황소자리는 윙크쟁이.
황소자리는 밝게 빛나는 한쪽 눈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별들에게 인기도 참 많았죠. 그런데 어느 날 용감한 전갈자리의 이야기가 별들 사이에 퍼졌어요.
너희들 전갈자리 이야기 들었니? 물론이지. 우주 괴물을 물리쳤다며?
세상에 용감하기도 해라.
황소자리보다 더 멋진 것 같아. 뾰족한 독침도 있잖아.
정말 멋있어. <laughs>
어라, 모두 나보다 전갈자리를 좋아하나? <clears throat> 내 인기를 뺏길 수는 없지. 별들아, 날 좀 봐봐. 윙크, 윙크.
황소자리야, 좀 비켜줄래?
어?
용감한 전갈자리가 안 보여.
뭐?
우와, 전갈자리다!
예전에는 모두 내 눈을 좋아했는데.
혼자 남겨진 황소자리가 힘없이 두 눈만 끔뻑거리는데 어디선가 소리가 들렸어요.
아, 큰일 났네.
어? 게자리야, 무슨 일이야?
내 소중한 망치가 없어졌어. 어떡해?
어이쿠, 이런! 내가 도와줄게. 내 밝은 한쪽 눈으로 여기저기 비추면 망치를 찾을 수도 있을 거야.
황소자리는 어두운 밤하늘을 여기저기 비추었어요. 그러자 몰래 게자리의 망치를 훔쳐가는 우주선이 보였죠.
내 망치다! 그런데 너무 멀어서 어떻게 가져오지?
게자리야, 나만 믿어.
황소자리는 밝은 한쪽 눈에 빛을 모아 우주선으로 쏘았어요.
히어!
우주선은 점점 뜨거워지다 부서졌고 게자리는 망치를 되찾을 수 있었죠. 며칠 후
글쎄, 내가 며칠 전에 망치를 잃어버렸는데 말이야. 그래서? 이 황소자리가 그 뜨거운 눈빛으로 우주선을 그냥 팍!
우와, 황소자리가 정말 용감하구나.
황소자리가 정말 용감하구나.
별들이 하나둘 이 사실을 알게 되면서 황소자리는 다시 인기를 얻었어요.
<laughs> 별들아, 윙크, 윙크.
밤하늘 황소자리의 눈을 보세요. 우리에게 윙크하는 것 같지 않나요?
<laughs> 윙크, 윙크.
앱에서 다양한 게임도 즐겨봐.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.